성경 말씀 욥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은 두려움이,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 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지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욥기 사 장과 오 장에서 엘리바스가 욥에 대한 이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엘리바스에 대한 그 대답을 육 장과 칠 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즉 욥의 친구들은 왜 욥이 고난을 당했냐라고 말을 했을 때 그들은 딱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고난과 역경이 왔다는 것은 반드시 그에 버금가는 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어떻게 결론을 짓고 있냐 하면 욥기 일 장에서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아예 전제를 해놨어요. 욥기 일 장이 성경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러니까 이미 욥기를 시작하면서 일 장 일 절에 욥에 대해서 어떻게 설정이 되냐면은 욥은 에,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미 죄가 없다라는 것을 설정을 해놓고 출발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 중요하냐? 바로 이 엘리바스란 이 욥의 친구들이 그 죄 때문에 이런 고통이 왔다라는 것을 미리 내다보고 성경은 이미 일장에서 욥은 죄가 없다라는 것을 전제하에 출발했기 때문에 욥이 나는 내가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하자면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혔다. 즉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섭리 속에 내가 이 고통을 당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욥의 말이 맞는 것이 뭐냐면은 이미 열 장에서도 하나님은 욥에 대해서 죄가 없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즉 이 말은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죄가 없다. 그는 하나님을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친구들은 끈질기게 욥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계속 욥에게 이 고통을 당한 것은 욥에게 죄가 있다. 그래서 이 욥기서가 쉬우면서도 어려운 게 뭐냐면 욥기 이 장에 보면 욥의 친구 세 사람이 나오거든요. 이 세 사람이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발인데 이 세 사람과의 대화가 이 욥기 이십칠 장까지 갑니다. 근데 이 칠 장까지 가면서 먼저 데만 사람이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욥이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수아 사람이 이야기하고 또 욥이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나아마 소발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하고 또 욥이 답변하고 이거를 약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요. 근데 반복을 하면서 말이 안 되니까 더 심오하고 혼돈스러운 말을 하기 때문에 자기들도 논리를 펴면서 이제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읽는 우리는 더 복잡해지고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을 깨닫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욥은 왜 이런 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확신을 하고 있냐면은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욥의 친구들은 끈질기게 왜 욥이 죄를 지어서 이런 고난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지금 욥이 당하는 이 고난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즉 욥의 친구들이 또 욥이나 저 하늘의 세계를 볼 수만 있었다고 한다면 욥의 친구들이 절대로 그렇게 말을 하지 않지요. 즉 욥의 친구들은 하늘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진리 하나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꼭 이 새벽에 꼭 깨달아야 될 것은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가 빙산의 일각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일부분밖에 아닐 수 있다. 우리는 그 일부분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고 판단을 하는데 그것이 위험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이 지금 눈에 보이는 욥의 고난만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그 사람 말만 들으면 맞는 것 같지만 하늘의 세계를 딱 보고 나서 욥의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 다 백 퍼센트 틀린 거죠. 왜? 하늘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항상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냐면 하늘의 세계가 있다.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내가 눈으로 이 육신으로 다 보지 못하는 하늘의 계획이 있다. 우리가 그렇게 봤을 때 좀 더 생각하게 되고 더 멀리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에 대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도 또 세상의 사람들을 향해서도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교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어떤 교회도 하늘에서 뚝딱 떨어지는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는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눈물을 흘려야 되고 피눈물을 흘려야 되고 자기의 전 재산을 쏟아 부어야만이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은 기쁨이고 좋은 일이지만은 이 과정 속에서 병도 들기도 하고 실제로 죽기도 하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나 그냥 더 이상 못하겠으니 하나님 나 천국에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을 향해서 믿음이 없다, 너 어떻게 믿음 없이 그렇게 말을 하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이 교회를 세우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의 교회를 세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그런 말을 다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욥이 오늘 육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고난과 내 괴로움을 만약에 저울에 달아볼 수만 있다고 한다면 어떻다라는 거예요. 저 바다에 있는 모래보다 더 무거울 것이다. 이 말은 곧 무슨 말이에요? 바다의 모래를 계산이 될 수가 있고 저울로 잴 수가 있습니까? 계산이 안 되고 답이 없다는 거다. 그래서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다. 여기서 이 경솔하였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그냥 아, 내 말이 잘못됐다, 이렇게 아, 가볍게 말이 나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은 좀 더 깊은 의미를 찾아보면은 경솔하단 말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삼키다, 먹어 해치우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먹을 밥을, 음식을 먹을 때 막 해치우지 않잖아요. 이게 천천히 이렇게 먹잖아요. 천천히. 근데 어떤 사람이 막 개걸스럽게 막 해치잖아요. 그러면 왜 그렇습니까? 너무 배가 고프니까. 이해하시겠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왜 이렇게 말이 나왔냐, 내가 나도 모르게 왜 이렇게 내 생일을 저주하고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셔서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내 고통이 너무너무 힘들다 보니까 내 말이 거칠게 나왔고 내 감정이 있는 것이 그대로 폭발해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믿음이 없다. 그것을 가지고 너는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제 그 이야기를 욥이 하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욥이 비유를 하나 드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오 절입니다. 오 절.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즉 이 말을 하기 전에 사 절의 말씀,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즉 욥은 나의 모든 고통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자기 자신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왜 들나귀가 우냐 그 말이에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왜 소가 울겠느냐? 먹을 꼴이 없으니까. 지금 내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죽고 싶다고 하느냐? 하나님의 그 오늘 말 오늘 단어로 표현하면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받음에 나의 온몸에 공포와 두려움이 잡아서 견딜 수 없는 그 아픔이라는 거죠. 이거는 저는 욥만이 말할 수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 왜냐하면 당해보지 않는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도 모릅니다. 솔직히. 옆에 있다고 압니까? 본인이 당해보지 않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옆에 사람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냥 이 고통 속에서 욥이 고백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가 내일 본문에서도 찾아보겠지만 내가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욥은 무엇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을 하냐면 죽는 것이 낫겠다. 근데 죽는 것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죽는 것도 내가 오늘 물 한 컵을 넘기는 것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넘겨줘야 넘어가는 것이고, 이 생명이라는 것도 내 마음대로 끊을 수 있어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둬줘야만이 끊어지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명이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전체 다 보아서 알겠지만 욥은 절대 안 죽습니다. 왜 안 죽냐? 이미 하나님의 설정은 너는 이 고난을 이겨내야 되고 갑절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욥의 간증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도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야, 여기서 내 생명이 끝나면 좋겠다. 나는 편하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욥이 여기서 죽게 되면은 욥을 바라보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희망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여기서 이겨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욥이 여기서 이겨내고 갑절의 축복을 받아야만이 욥을 바라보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도 그 고난을 이겨내야 된다. 우리도 욥과 같은 고난을 당했을 때 이겨내야 된다라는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부모로서 열심히 살아야 되느냐? 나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나를 바라보는 나의 자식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자식들의 눈에 우리의 부모가 이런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이겨내고 살았던 것처럼 언젠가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런 고통과 아픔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그것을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겨내는 모습을 오늘 내가 믿음으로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어떤 환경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내라. 그것이 욥을 통해서 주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믿음으로 이겨내고 싶어서, 믿음으로 살고 싶어서 이 새벽에 나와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성령의 힘을 주옵소서. 주의 능력의 손이 붙들어 주셔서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은 이 마음을 또 다스리고 또 붙잡아 주셔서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고 하늘을 향해, 십자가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이 붙들어 주셔서 넘어지더라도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으켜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서 할렐루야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나아가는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여, 누구보다도 주님이 더 우리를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믿음을 붙들고 계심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종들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도 오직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